어떤 모집단의 분포가 정규분포 n, m, 10의 제곱을 따르고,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를 x라 하면 x가 정규분포 m, 10의 제곱을 따르고 그 확률 밀도 함수 fx가 이 그래프와 같대. 자, 이 그래프에서 잘 봐보면 이게 지금 x인데 여기가 평균인데, 자, 평균에서부터 10만큼 10, 여기 평균에서부터 10만큼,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구하면 이 확률이 구해지지. n-10 이상 n 플러스 10 이하의 확률, n 플러스 10 이하의 확률을 구하면 여기가 0.6826이래. 여기 10은 표준 편차야. 그러니까 이 그림은 뭘 알려주고 있는 거냐면 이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봐라. 이 x를 표준화를 하잖아. 그러면 10분의 x-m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 z가 표준정규분포 0,1의 제곱을 따르니까 이 표를 보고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자, P x가 m-10 이상 m 플러스 10 이하일 확률이 0.6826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x를 표준화를 해보면 z가 되는 거고, 여기 m-10 마이너스 m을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10만 나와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는 10분의 10 돼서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0.6826 이렇게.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확률이니까 우리 0부터 1까지의 확률의 2배겠지? 그래서 얘를 2로 나누면 z가 0 이상 1 이하일 확률이 0.3413이다. 이걸 알려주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봐봐. 정규분포상에서는 평균을 중심으로 평균에서부터 시그마만큼 더해서 더한 값까지 확률을 구해보면 표준 정규분포 0부터 1까지의 확률과 같다. 평균에서부터 시그마만큼 더해서 구한 평균 이상, 평균 플러스 시그마, 그러니까 시그마 한 칸, 시그마 한 칸까지의 확률이 표준 정규분포 0부터 1까지의 확률과 같다.
두 칸이면 표준 정규분포 0부터 2까지의 확률과 같다. 이 그래프를 보고 이 그래프에 여기 밑에 있는 확률을 보고 뭐를 알아내라는 거냐면 이거를 알아내라는 거야. 이거하고 우리 보통 앞에 문제는 다 얘를 표로 주었잖아. 표로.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거지. 0부터 1까지의 확률이 0.3413. 그러면 0부터 0 이상 2 이하일 확률은 뭘까? 이 두 번째 걸 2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0.4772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을 이 그림, 이 그래프에서 찾아내라. 이런 얘기지, 이 문제는. 그 다음에 하나 더 써볼까? P, Z가 0 이상 3 이하일 확률은 뭐야? 0.9974를 2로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 0.4987 이렇게 되겠잖아. 그렇지? 자, 이제 구하라고 하는 게 이거지. P, X바가 44 이상 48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우리 여기서 보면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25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 X는 정규분포 평균을 구해야겠다. 평균을 구해야 되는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100-x랑 같대. 이거 뭘 의미하지? X는 50에 대하여 대칭이다. 그러니까 평균이 50이라는 거야. 50, 10의 제곱을 따른다. 자, x가 정규분포 50, 10의 제곱을 따르니까 x바는 어쩌겠어? x바는 뭐니 지금? 이 모집단에서 25개의 표본을 추출하여 얻은 표본 평균이 x바잖아. 이 x바의 평균은 50. 모평균과 같지? 그 다음에 분산은 얼마겠어? 25분의 100이지? 4잖아. 4. 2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그지? 이제 이 x바를 z는 2분의 x바 마이너스 50이라고 하면 이 z는 표준정규분포 0,1의 제곱을 따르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얘가 변형이 되는 거지. 얘를 어떻게 변형하니? P, Z가 자 44, 2분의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이상 48, 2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하 이거잖아. 얘는 누구랑 같지?
Z가 1 이상 3 이하 1 확률과 같지. 얘는 P, Z가 0 이상 3 이하 1 확률에서 Z가 0 이상 1 이하의 확률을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값은 여기 있고 이 값은 여기 있으니까 이 값에서 이 값 빼면 되겠다. 그럼 얼마니 이게? 얼마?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4, 7, 5, 1, 0. 이러네. 됐니?